이거는 한 번쯤 꼭 얘기를 하고 싶었던 주제였어요. 어, FHD QHD 차이가 체감이 많이 있나요? 모니터 사이즈가요, 어느 정도 있으면 체감 차이는 있을 겁니다. 이 얘기가 뭐냐면요, 어, 이렇게 이십칠 인치예요. 그러면 요쪽이 천구백이십 개고 요쪽이 천팔십 개잖아요. 천팔십 개에 뭐가 있는 거예요? 픽셀이 있는 거예요. 픽셀. 그게 이 개수만큼 찍혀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십칠 인치면 어, 이 픽셀 사이즈가 우리가 일이라고 쳐볼게요. 그냥 삼십이 인치가 됐어요. 그러면 삼십이 인치에 FHD면 픽셀 요게 이렇게 조금 더 커지겠죠. 모니터 사이즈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요 해상도는 올라가야지 체감이 되는 거예요. 모니터 사이즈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, 해상도가 많이 올라간다. 그렇게 해도 체감이 잘 안 되겠죠. 만약에 이십사 인치예요. 픽셀이 막 요만할 거 아니에요. 더 작아질 거 아니에요. 작아지면서 해상도를 올리는 게 어, 우리가 체감이 안 될 거예요. 해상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, 이 해상도의 체감도는 조금 더 커질 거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어, 기본 일 번이 어, 삼십이 인치는요, 에프에이치디는 좀 아닌 것 같아. 특히 텍스트를 보신다면 더욱더 아닌 것 같아요. 안에 픽셀이 보여. 슬슬 보이기 시작해요. 그리고 최소 못해도 QHD 정도는 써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내 머릿속에선 이십칠 인치는 어, FHD? 어, 오케이야. 괜찮아. 근데 QHD 이거는 추천. 그러면 이십칠 인치에 포케이는, 이십칠 인치에 포케이는 얘랑 얘는 이십칠 인치에선 별로 체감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고라고 썼다고 표현을 해볼게요. 이십칠 인치의 FHD는 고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큐에이치디로 가면요, 한 요만큼 작아져요. 포케이로 가잖아요. 핀트라든지 이런 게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. 모니터에서 뭐라고 생각하냐면, 너 어차피 이거 너무 작아서 안 보이지? 일 점 오 배 정도 확대시켜줄게. 권장으로 뜹니다. 그래서 이십칠 인치에서는 QHD, 풀에이치디까지만 오케이예요. 삼십이 인치는 풀에이치디는 아니야. 그리고 게임도 지금 말씀하셨는데 에스에이치 김님께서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게임도 게임 나름이야. 너무 크면 내 눈에 다 들어올 것 같아요? 다 안 들어와요. 적이 지나다니고 뭐가 지나다녀도 어차피 잘 안 보여요. 에프피에스 게임, 총싸움 게임 할 때는 조금 작게 가는 것도 추천을 드릴 만해요. 근데 우리가 스케일 큰 게임들 있잖아요. 알피지라든지 뭐라든지 뭐 그런 어, 사양도 많이 먹어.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어, 조금 더 몰입감이 있게 사이즈가 큰 거를 조금 더 좋아한다. QHD, FHD 어떤 게 더 좋냐? 요거는 모니터 인치수마다 다르고 프레임이 조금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게임일수록 어, 해상도가 낮을수록 더 유리하고, 풀의 움직임이라든지 사람의 이런 모발의 이런 느낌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잘 살리는 게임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해상도가 점점 올라가 주는 게 좋지 않을까. 어, 요 정도 하시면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거는 한 번쯤 꼭 얘기를 하고 싶었던 주제였어요. 어, 저 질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